출발! 가. 손 입 맞추면 알지, 미리. 스쳐가지고. 따라가야지. 어차피 올라가니까 이쪽으로 한 번에 들어가 버리는 거야.
음.
어차피 차는 막잖아. 엑셀링. 직진. 우측에 이제 깜빡이 오른쪽으로. 엑셀링! 깜빡이 왼쪽으로. 깜빡이 끄고. 오케이.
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깜빡이 오른쪽으로. 내려갑니다. 그리고 항상 코너 안쪽으로 붙는 거고. 엑셀링. 오르막이야, 누나. 엑셀링. 그렇지. 자, 올라갈 때 저 거울 보고 오는 차 있는지 조심하시고. 깜빡이 왼쪽으로. 왼쪽 확인하셔야 돼. 엑셀링. 네. 사이드 미러 보셔야 되는 거야. 가. 엑셀링 강하게. 더. 살짝. 바닥에 화살표 보이시죠?
네.
네. 직진도 가능합니다. 근데 이제 깜빡이 왼쪽으로 켜세요. 부담스럽지 않으면 왼쪽으로 붙으세요. 네. 깜빡이 끄시고. 부드럽게 브레이킹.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Stopping 합니다. 힘 빼시고. 직진도 가능한데 나도 뒤에서 기다리면 또.
여기서는 좌회전이 금지라는 거죠? 저 위에 게.
그렇죠. 잘 아시네요.
직진만 내는 거예요.
예. 어, 야.
아이씨, 바보는 아니지.
어, 좀 늘었는데.
아, 왜 저거 그렇게.
어, 씨. 누나 이제 시야가 넓어지냐 안 넓어지냐? 좀 넓어지지.
네, 조금.
넓어지는 거야. 꿀럭꿀럭 하지 말고. 그렇지. 엑셀링. 깜빡이 오른쪽으로 우회전할 거예요. 엑셀링. 우회전한다고. 이쯤에서 이렇게 우회전하는 거야. 계속 틀어. 계속 말고 있어. 그렇지. 엑셀링 하면서 들어와서 바로 피는 거야, 이제. 이게 우회전이에요. 네. 반복해서 오래 배우면 됩니다. 힘 빼, 영 점 일까지. 힘을 빼라고. 움켜쥐지 말고. 어.
아, 동지네.
예?
동지.
아유 참. 누난 초보 아니라니까? 저 사람보다 잘할걸? 아유 참. 엑셀링. 깜빡이 왼쪽으로. 차선 변경. 차 없으면. 그렇지. 깜빡이 끄고 엑셀링 하면서. 그렇지. 자, 방지턱. 높습니다. 쿵, 쿵, 쿵. 자, 끝에 가서 이제 우회전, 좌회전 할 거예요. 중간으로 가시고, 그리고 세, 다이아몬드가 이렇게 딱 중간으로 지나가게끔 직진하시면 돼요. 자, 신호 들어왔을 거예요. 자, 브레이크. 브레이크. 자, 힘 빼고. 누나 지금 이 차 브레이크는 하나 안 들어오죠, 그죠?
네.
예, 이거 문제 있어요. 이건 이제 범칙금 거리입니다.
우리도 안 들어온다고? 나?
후진등이.
후진?
네, 후진할 때 켜지는 등이 안 들어와요.
그럼 여기 앉아서 다이아몬드가 있으면 그 다이아몬드가 어디로 지나가요?
이리로 지나가야지, 기어박스로.
일로, 일로?
예, 기어박스 저기 가운데 있거든요.
음.
출발. 자, 누나 좌회전 하시면서 차를 왼쪽 가장자리로 붙여야 돼요. 오른쪽으로. 엑셀레. 우리 또 우회전 할 거니까. 깜빡이 왼쪽으로. 손 빨리 오른쪽 위로 올라오고. 그렇지. 좌회전 받으시면 돼요, 그냥. 이 차로가 좌회전 차로입니다. 좌회전 하세요. 엑셀레. 그렇지. 제가 나가서 이제 누나 우회전 할 거예요. 끝에 가서. 그냥 가시면 돼요. 그렇지. 우측으로 붙어요. 우회전 할 거니까. 아, 빨리 오른쪽으로. 하나 타가처럼 키라니까. 어. 우회전 하시면 돼요. 가세요.
음.
왼쪽 확인하시고, 엑셀레. 예. 그렇지. 그렇지. 깜빡이 끄시고, 이제 좌회전 깜빡이 켭니다. 저까지 쭉 가는 거지. 다 와가지고 좀 강하게 밟아, 브레이크를. 쑥. 힘 빼, 이제 바로. 힘 바로 빼주면 돼. 예. 예? 예. 딱 맞추고. 엑셀링. 이 차로로 쭉 가. 밖으로 쭉 올라가, 이제.
삼백 미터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어. 저 카메라가 앞에 있을 거야. 주의하시고. 카메라 오르막이 원래 없는데. 좀 밟으세요. 저기 앞에 신호 들어왔다, 그죠? 예.
음.
저게 중간에 한번 끊어주는 거야.
음.
어, 안 그러면 확 올라와 버리니까.
너무 안 그러면 밟고서.
어. 힘 빼줘. 천천히 가도 돼. 그러니까 제 얘기는 누나 차를 바로 앞에 세워야 되는 상황이라면 브레이크를 강하게 밟아야죠.
음.
내 충격을 더 안 오게 하려면 힘을 빼주란 말이에요. 영 점 일까지 빼주라고. 어. 부드럽게. 좀 더 앞으로 가.
그렇지. 출발. 강하게 영 점 이 쭉 영 점 이까지 쭉 올리는 거야. 오, 이렇게 쭉 더 밟게. 강하게 밟고 더 강하게 밟아도 돼. 그렇지. 우리 옆에 차가 없으니까. 그렇지. 그러고 올라가는 거야. 좀 더 밟아요, 누나. 네. 차 잘 나가. 힘 좋아, 엔진. 깜빡이 왼쪽으로. 그렇지. 지금 파란 신호는 아니니까. 그렇지. 에이. 그렇지. 잘하시네. 좀 더 앞으로 가. 좀 더 앞으로 가. 당황하지 말고. 됐어. 잘했어. 어, 씨. 이걸 하네?
왜 이래?
오, 야.
왜? <laughs> 그래?
사 일 만에? 야.
못하는 거예요, 원래?
출발. 스텔링. 브롱. 트럭이라 못 올라간다. 오십, 많이 실었나 보다. 누나, 저 트럭이 왜 힘든지 알아요? 물건들을 많이 실었잖아요, 누나.
네.
아니, 그러면 차가 코너 돌아버리면 차 기울어져 버려요.
음.
확 옆으로 쏠려버린다고. 그래서 여기서 차 세우는 거야? 엑셀링, 가.
아이씨, 위험하네.
누나 지금 이 차가 물건을 많이 실었나 보네.
삼백 미터 앞에 교통정보 수집
음.
어.
구간입니다.
많이 실었구만. 안 실었으면, 안 실었으면 저렇게, 저렇게 다니진 않지. 출발하고 올라가. 자연스럽게. 어우, 야, 뭐 하는 거야? 야, 뭐 하냐? 야, 뭐, 그런 것도 하는 거야? 야, 대박이다.
그게 아니라 쟤는 못 올라오니까 얼른 잽싸게 가려는 거지.
어, 야, 별걸 다 하네. 참, 환장하네.
큰일 나려고. <laughs>
아, 아니지, 그렇게 하는 거야. 본인이 감당할 수 있으면 하면 되지. 근데 야, 별걸 다 한다고. 참, 환장해. 살던 모습을, 살던 모습을 생각해 보십시오.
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아, 나 참말로. 가야죠. 근데 그렇게 급하게 안 해도 <laughs> 의미가 없지, 그게, 솔직히.
맞아. 의미는 없는,
의미가 없지. 우리 소소에 가도 뭐 저 차는 못 따라오는데 뭐.
의미 없는 짓을 했네. <laughs>
근데, 근데 이제, 누나 봐봐. 우리 앞에 막 지나가고 앞에 갔는데, 신호대, 신호 앞에 신호 받고, 신호 받고 서 있잖아. 그런 거 하지 말라고. 의미 없다고. <laughs> 앞에 가면 다 만나. <laughs> 누나 알죠? 막 고속도로도 막 주행하다 보면 시골에 다 가 있잖아.
부끄럽네. 부끄러워.
의미가 없다니까, 누나. 그러니까 효율적으로 운전하세요. 의미 있는 것만. 아, 고속도로 주행하시 속도 내시면 되는데, 시내주행 의미가 없어요, 다. 그 마음 비우시라고.
근데 잘했어. 그 정도 능력 있다고 확인했으니까. 야, 그런 것도 하시네. 어, 핸들링 같이 자신 있나 보죠. 아따, 참말로. 살이 많이 많이 변했어. 오, 나 참. 환장하겠다. 이게 무서운 거야, 누나. 사람이 변하잖아. 적응력이라는 게. 브레이크 밟고, 호로록. 보지 마. 끝에가 뒤야. 자, 가. 이제 자, 단차로 합해진단 말이야. 서로 다 양보해줘야 돼. 왼쪽 확인해야지, 왼쪽 확인해야지. 가로질러간대. 앞에도, 앞에도 밟아야 되고. 거짓말 한정 없이 보면 안 된단 말이야.
음,
엑셀링 힘 빼고. 이해했죠?
음,
거짓말 계속 보고 있으면 안 돼요. 앞에 확 가버린다고. 엑셀링. 얼른 겨눠지려고 발 앞으로 봐야지. 앞을 보면서 봐도 돼요. 엑셀링.
음,
좀 뒤를 좀 넓게 보시면 차가 넓어지니까. 앞을 보면서 금방 왔다 갔다 하는 거리가 짧아지죠. 엑셀링. 가지고 차를 좀 멀리 보시면, 넓게 보시면 돼요. 넓게 보라는 얘기가, 좁게 보라는 얘기는 그거만 집중하고 있는 거야. 엑셀링 강하게. 그래도 누나 그래도 그 정도로 내가 핸들링 할 수 있는 자신감이 있다는 거는 대단한 거예요. 어, 야. 어우, 변했어. 좋아, 아주 좋아. 핸들링 잘하네. 너무 뜨지 말고. 아, 딱 중간으로 간다고만 생각하시면 돼. 다 중간으로만. 예? 많이 늘었어, 누나. 근데 막 가끔가다 막 겁이 나면 막 한 손이 올라가더라고. 두 손이 되더라고.
음.
그렇지. 힘 다 빼고. 이제 봐가면서 이제 브레이크 밟으세요. 살짝 브레이크. 출발. 그렇지. 그렇지. 누나 명심해. 그 엑셀 밟는 게 발로 마음이 앞서버리면 핸들 못 따라간다. 에? 에, 항상 명심하시면 돼.
삼백 미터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멍하니 있지만 엑셀링 핸들 못 따라간다는 것만 명심하시면 돼. 절대 감당 못해. <clears throat> 엑셀링 강하게 다 밟고 나가. 올라가. 쭉쭉 밟아버려. 그런 애들 근처에 그 골목들도 한번 닮았었었는데 모르겠네. 엑셀링. 근데 이 정도 실력이면 다 다녀 지금. 누나가 지금 잘해. 깜빡이 왼쪽으로, 왼쪽 확인하셔야죠. 도로가 좁아, 좁아드니까. 엑셀링 강하게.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아, 어쨌든 내가 차로가 좁아드는 쪽에 있으면은 깜빡이 끄시고, 내가 그쪽으로 들어가려면 그쪽 거를 하나 확인하셔야 되는 거야. 예?
깜빡이는 한 번 하고 나서 오고 나면 지, 저절로 꺼졌으면.
약 삼백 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꺼져요. 근데 누나가 좀 지나치게 너 건드려버리면 얘가 세 번 움직인다니까?
삼백 미터 앞에 시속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힘 빼. 금방 가야지. 천천히 가면서.
빼. 가 이제. 그만 밟아 있어. 계속 밟고 있지 말고. 브레이크 그렇게 오래 밟는 게 아니야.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약 삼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삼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그래, 여기서 이제 심한 데 한번 코너 내려가 볼게. 깜빡이 오른쪽으로 켜. 우회전 할 거야. 심심한 데는 안 가야 돼. 살짝 브레이크. 내려가지. 우회전. 천천히 해. 브레이킹 누르면서.
음.
브레이크 잘, 브레이크 잘해야 돼. 자, 여기서 이제 이쯤에서 어깨 다 돌려야지.
네.
다 감아야지. 다 감아야 되는 거지. 그렇지. 굴러가면서. 그렇지. 바로 펴줘야지. 이번 차 가줘야지. 그렇지. 브레이크 놔야지. 그렇지. 이렇게 해주는 거야. 자, 누나 여기가 자동차, 자동차 검사소예요.
네.
네, 그거 알고 계시면 되고요. 저기 가서 이제 좌회전합니다. 힘 해도 된다고 나와 있어요. 그죠? 해도 되죠? 어. 계속 직진하시면 돼.
<clears throat>
직진하시면 돼.